안녕하세요, 꽃대감입니다. 이 시간에는 해가 지면 꽃을 피우고 날이 밝아오면 꽃잎을 닫아버리는 은밀한 비밀을 간직한 분꽃에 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분꽃의 영상을 감상하시면서 밤의 여인 또는 기생꽃이라 불리는 분꽃의 비밀을 함께 알아보시죠. 분꽃은 분꽃과의 한해살이 또는 여러해살이 풀로서 남아메리카가 원산지입니다. 우리나라에 원예식물로 들여와 전국 각지의 집 화단에 관상용으로 많이 심는 귀화식물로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주 친숙하고 정겨운 감정을 느끼게 하는 꽃이죠.
분꽃은 뿌리가 아주 굵은 것이 특징이고, 원산지에서는 여러해살이풀인데 한국에서는 겨울을 나지 못해 한해살이풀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후변화 때문인지 모르지만 꽃대감 꽃밭에서는 양지바른 볕바른 곳에서는 뿌리로 월동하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꽃들은 모두 뿌리로 노지에서 월동한 분꽃입니다. 주위에 씨앗이 떨어져 올라온 일년생과는 여러모로 큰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봄에 월동해서 뿌리에서 올라오는 새순과 씨앗에서 발아하는 새싹의 크기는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해도 될 만큼 비교가 됩니다. 조금 늦게 발아한 1년생 분꽃입니다. 이런 어린 것들도 그냥 두면 얼어 죽는 것들도 있고, 뿌리를 깊이 내린 것은 월동을 합니다. 물론 지역에 따라 차이는 있겠죠. 분꽃의 높이는 60 내지 100cm 정도 자라고, 꽃은 6월에서 10월까지 작은 나팔꽃 모양으로 가지 끝에서 핍니다. 꽃이 피는 기간이 길고 향기가 좋아 화단이나 길가에 많이 심어지는 꽃이죠. 꽃 이름은 씨앗 속에 저장하고 있는 영양분이 밀가루같이 하얀 분질인데 씨앗의 배유가 분가루 같다고 해서 분꽃으로 이름 지어졌답니다. 분꽃은 자가수분과 타가수분을 통해 붉은색, 분홍색, 노란색, 흰색, 혼합잡색 등 다양한 꽃색과 무늬를 나타내는데, 꽃대감 꽃밭에는 분홍색과 노란색, 그리고 노란색에 분홍색이나 흰색, 빨간색 무늬가 있는 것 등 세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보실까요?
분꽃의 특징은 해질녘쯤에 피었다가 다음날 아침에 오므리거나 시드는 아주 특급 비밀을 가진 꽃이랍니다. 그러니까 어두울 때 피고 밝은 낮에는 꽃을 볼 수 없지요. 그리고 분냄새 같은 특유의 좋은 향기를 풍기는데, 이 향기로 벌레들을 유혹해서 수분을 합니다. 그래서 분꽃을 밤의 여인 또는 기생꽃이라고 한답니다. 꽃 색깔이 분홍색, 빨간색, 자주색, 노란색, 노란색에 분홍 줄무늬가 들어간 꽃 등 아주 다양한 꽃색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다양한 개체는 타가수정이 되기 때문에 한 가지에서 분홍, 노랑, 빨강 등 여러가지 색의 꽃이 나오기도 합니다. 한번 보시죠. 자가교배도 되고 타가교배도 되는 아주 유능한 꽃, 바람둥이 기질이 농후한 분꽃입니다. 밤의 여인답죠. 밤의 여인들의 타가교배로 여러가지 변이를 일으킨가 봅니다. 이 언덕배기에는 분홍색과 노란색 꽃, 그리고 노란색 꽃에 줄무늬가 들어있는 꽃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한 줄기에서 다른 색깔을 피우는 것도 있고 조금 복잡하고 묘한 분위기입니다. <laughs> 그럼 왜 분꽃은 밤에 꽃이 필까요? 이유는 수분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밤에 꽃을 피운답니다. 밤이 되면 꽃이 열리면서 진한 향기를 풍기는데, 이는 곤충들을 향기로 유혹해서 종자를 만들려 하는 행위랍니다. 그리고 이 향기가 모기 등 해충을 쫓아내는 효과가 있어서 집마당이나 울타리 주변에 많이 심는다고 합니다. 분꽃의 열매는 둥글고 콩알만한데 녹색에서 검은색으로 변하면 익습니다. 분꽃의 번식은 씨앗 번식과 잎꽂이로 할 수 있습니다. 씨앗 파종은 4월에서 5월에 하면 되는데, 모종을 이식할 때 분꽃의 큰 크기를 고려해서 간격을 넓혀 포기 사이를 50cm 정도로 심어야 합니다. 심을 때 밑거름을 주고 매월 1, 2회 물거름을 물 대신 주면 잘 자랍니다만 거름을 주지 않아도 잘 자라고 키우기 편하고 쉬운 꽃입니다. 그 꼬지는 줄기 끝을 10cm 정도 잘라서 절단면의 유액을 씻어내고 꽂아 놓으면 뿌리가 생겨 번식할 수 있는데, 워낙 씨앗 번식과 자연발아 번식이 잘 되어 거의 활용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분꽃은 햇볕을 좋아하지만 햇볕에 상관없이 꽃을 잘 피우는 꽃이며 건조한 환경에서도 잘 견딥니다. 꽃말은 내성적, 소심, 수줍음 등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분화, 자말리, 초말리, 연지화, 자화분 등으로 부른다고 합니다만 분꽃 말고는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분꽃은 멘델의 유전법칙 중 우열의 법칙에 맞지 않는 중간 유전을 하기 때문에 중요한 유전법칙 설명 자료로 이용된다고 합니다. 분꽃과 관련하여 전해지는 이야기로 서양에서는 오후 4시에 꽃이 핀다고 네시꽃, 즉 4 o'clock flower라고 부르기도 하고, 오후 4시에 꽃이 피어서 밤을 보내고 아침 해가 뜨면 꽃잎을 닫는 밤의 여인, 즉 Beauty of the Night라고 불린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옛날에 시계가 없을 때 분꽃이 피면 엄마들이 저녁밥을 짓는 시간이라고 밥을 했다고 해서 밥하는 꽃이라 불리기도 하고, 한편으로 밤새도록 화려하게 꽃을 수놓아 밤을 밝힌다고 기생꽃이라고도 불려졌다고 합니다. 밤의 여인이라 불리는 분꽃에 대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